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바로 이 보도의 실제 원본. 그런데 해당 건은 이미 임경빈 작가께서 썰을 많이 풀으셔서 여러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이게 문제가 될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국짐이 이렇게 속으로 조용한 이유가 있죠. 그리고 이준석이 이렇게 나가는 이유도 있었습니다. 충격적 폭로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공천개입보다 더 이전 단계.
음.
작년에 국민의힘 그 당무감사가 있었습니다.
네.
그때 당협위원장들이 대거 물갈이 되거든요.
네.
여기가 가장 개입의 그 로비가 활발했던 시점이고 오히려 공천은 맨 나중에 이제 마지막 정리하는 단계예요.
어. 어허.
그러니까 당협위원장 조직책이 되려고 하는 이 로비가 가장 많았다.
예. 여기가 이제 좀 창구로 쓰였을 가능성이 있다.
어, 예, 그때 무속인 이름이 몇 명 나옵니다.
아하.
이분은 그래서 그 조직의 당협위원장 경선 이런 과정에 폭넓게 활동 무대로 하고 있었던 거지.
예.
막상 공천은 막바지라서 오히려 저 로비할 수 있는 여지가 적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아하. 음, 그렇지만 그때 당시에 선거 개입이라고 하는 게 공천 개입은 간단한 게 아니고 결국에는 이게 선거 개입이라고 하면 공직선거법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아니 가장 가까운 예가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이 처벌을 받은 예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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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네, 사실 총선 공천 전에 당협위원장 세팅을 두고 저기도 말이 많았는데 여기서 만약 용산의 힘이 작용하고 또 김건희가 총선 때 본격적으로 개입한 정황이 나오면 난리가 날 겁니다. 물론 검찰은 움직이지 않겠죠. 그러나 지금보다 지지율이 더 빠지면서 결국 특검은 통과될 가능성이 높아질 것입니다. 특히 이 여론조사를 주목해 주시죠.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피엔알 너마저 이러면서 수없이 골 때리는 이 조사 업체와 관련한 문제도 많이 발생될 겁니다. 그러면 과연 국짐은 이걸 계속 쉴드 칠 수 있을까요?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이 문제에 있어서 우리는 핵심적인 부분을 제대로 봐야 합니다. 뉴스토마토 보도로 처음 알려진 공천 개입 의혹은 현재 대한민국의 권력 서열을 알 수 있는 사례입니다. 대통령도 해서는 안 되는 일을 대통령 부인이 했다. 이건 정권이 엎어질 부분입니다. 이런 심각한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실은 부인했는데 그 내용이 이상합니다. 결과적으로 공천이 되지 않았다고 해서 공천 개입 사실이 사라지진 않죠. 공천 개입 의혹을 제기하는데 공천 실패를 이유로 공천 개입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전형적인 본질 흐리기 수법입니다. 지역구 이동 권고 사실 자체를 부인하진 않습니다. 총선 당시 같은 제보를 받았다고 인정한 이준석도 공천 개입 사실 자체를 부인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선의의 조언이라면 괜찮은 건가요? 이준석이 이례적으로 용산을 감싸고 도는 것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김영선 전 의원이 이천이십이 년 유월 보궐선거에서 경남 창원 의창에 공천받아 당선됐는데 당시 국민의힘 대표가 이준석이었고 이때도 용산과 모종의 거래가 있었던 것 아니냐고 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섣불리 말했다가 예전 일들도 다 불거질까봐 입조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김건희는 대한민국 권력 서열 일 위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대통령 부인의 공천 개입은 명백한 공직선거법 위반입니다. 또한 대통령과 맞춤형 지역 공약을 마련하겠다 등의 발언이 사실로 확인될 경우 지난 총선 과정에서 불거진 윤두창의 관건 선거 논란 역시 법적으로 처벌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집니다. 박근혜는 이천십육 년 이십 대 총선에서 여론조사 두 개 돌려봐라 이거 하나로 징역 이 년 확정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건희는 몇 년입니까? 해당 건은 앞으로 더욱 파장이 커질 것 같은데 제대로 파악해서 보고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언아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